내의원의 의관 아닌가? 취선당에서 나온 듯한데 왜 장수건께서 발병이라도 하신 겐가?
그것은 아니었고 수건마마께서.
내의원에 조만간 대대적인 인사 개편이 있다지. 자넨 품계가 어찌 되나?
아니죠. 그것이 실은.
국경 지역에서 분쟁이 일어났다. 봉화가 떴습니다.
봉화 연기가 몇 갠데 전쟁이라도 벌어졌단 말이냐?
전쟁 숫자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국지전 같습니다.
일단 병판 예판 불러들이되 너무 큰 일은 아닐 수도 있으니 일을 확대해서 불안감을 조성하지 말고.
예, 전하.
전하, 하면 능행은.
일단 행궁으로 행차해 있으면 상황 봐서 합류하겠다. 그리 전하거라.
예, 전하.
대감, 지금 모두들 편전으로 모이라시는.
곧 능행을 떠나야 하는데 어인일로 이리 찾으신 겝니까?
장수건이 회임을 한 듯합니다.
설마 어찌하신 겝니까? 확실한 겝니까?
방금 취선당에 의원이 들었었습니다.
하면 주상은요? 주상도 다 아신 겝니까?
전하께서는 국경 쪽에 작은 분쟁이 생겨 정사를 돌보고 계십니다. 신 역시 그리 가야 하지만 이 일 역시 다급한지라.
하면 이 일을 어찌하지요?
대비 마마께서 결단을 내려주시지요.
무슨 결단 말입니까?
아까 대궐의 관례가 수건은 가마를 탈 수 없고 말을 타야 한다고 하셨지요.
그렇지요.
그 법도만 엄격히 지켜주시지요. 나머진 신이 알아서 하겠습니다.
허나 우리 주상이. 좋습니다. 법도 반드시 지키게 하지요.
그대와 나 손 꼭 잡고
수건마마, 속히 들어가셔서 잠시만, 잠시만 이리 바라보고 있고 싶구나.
모두 잊혀져 간다. 다신 찾아오지 않을 것만 같던 이 계절은 그대 있어 더 따스하고 따스하다.
봉화 연기의 숫자와 색을 확실히 구분하여 보관하도록 하시오.
언젠가 잠시 멀어질 그런 날이 와도
허나 이 봉화만으로 정확한 상황을 구별할 수 없으니 속히 파발을 띄워.
그댈 만나 내 가슴에 새살이 돋는다.
잠시
다시 수줍은 듯 꽃을 피운다. 마치 단 한 번도 상처받지
전하.
할 말이 있어서 온 것이 아니냐.
않았던 것처럼
여기까지 와놓고 왜 그냥 돌아선 것이야.
사랑한다.